안녕하세요. 남인숙 작가예요. 오늘은 B님 사연 들어볼게요. 제게는 이십 년도 더 된 친한 친구가 있습니다. 어릴 땐 안 그랬는데 최근 이 친구를 만나고 나면 마음이 불편할 때가 많습니다. 이게 좀 애매한 게요. 가치관이랄까 생각이랄까 이런 게 저와 참 다릅니다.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저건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교통사고 날 때마다 일부러 필요 이상으로 고가의 과잉 치료를 받고 합의금으로 명품을 사거나 직장에서 육아휴직을 낼 때 회사와 동료에게 피해가 가는 방식으로 하거나 불법이나 탈법은 아닌데 제 기준으로 얌체 같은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면서 자랑하듯 말하더라고요. 각자 사는 방식과 가치가 다르니 누가 맞고 틀리다는 건 없겠죠. 하지만 저는 그런 친구에게 공감까지 해주는 건 힘들더라고요. 자주 만나는 친구인데 이런 감정을 자주 느끼니 그건 좀 아니지 않나 라는 마음을 돌려 표현할 때도 있고 대충 흘려 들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 제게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 친구에 맞춰서 공감해주는 척이라도 하는 게 맞는 건지, 이렇게 안 맞는 친구를 멀리하는 게 맞는 건지 혼란스럽습니다. 사실 웬만하면 저는 손절하는 걸 그렇게 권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사람이 정말 여러 면이 있고 그 여러 면 중에서 뭔가 하나가 마음에 드니까 친구가 된 거거든요. 어떤 사람들이 친구가 되는 건 가짓수로 따져서 많은 게 맞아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한두 가지라도 잘 맞는 부분의 비중이 크고 치명적으로 싫은 점이 없으니까 친구가 되고 유지되는 거예요. 근데 관계가 오래 유지되다 보면 사람들이 자기 관심사나 가치관의 비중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면 예전처럼 관계에 만족할 수 없는 시기가 와요. 그 비중이 달라진다고 다 손절하면 인간관계에서 고립되는데요. 사람이 독립적인 거하고 고립되는 건 다르거든요. 고립은 사람의 정서에 아주 안 좋고요. 삶의 질도 떨어뜨려요. 그렇다고 계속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과의 관계에 계속 끌려다닐 필요도 없어요. 어른이 되어서 질 높은 삶을 산다는 걸 딱 정리하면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선택하는 사람이 된다, 이거거든요. 나를 불편하게 하는 관계에 끌려다니는 건 그거하고 거리가 먼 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 사연자님께 차차 멀어지시라 이렇게 권하고 싶어요. 사연자님이 내키지도 않는 일에 동조하면서라도 관계를 유지해야 하나 이런 고민도 하셨는데 어, 저는 이건 반대예요. 친구분이 가치관이 다르다고 하셨잖아요. 이건 친구와 멀어져야 할 조건 첫 번째예요. 제가 오늘은 사연자님 고민을 포함해서 멀어져야 할 친구 유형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도덕관념이 일반적이지 않은 사람.
사연자님이 지금 이런 경우에 속하죠. 이거 하나만 생각해 보세요. 친구는요, 내가 이 사람하고 같은 부류라고 인식돼도 괜찮은 사람하고만 하는 거예요. 어, 역시 끼리끼리 어울리는구나. 이런 말 들어서 억울할 것 같으면요, 그런 사람하고는 친구하면 안 돼요. 어떤 사건이 생겨서 잘못된 소문이 퍼졌다. 근데 이 친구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이런 확신이 있으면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건 관계 유지해도 괜찮은데요. 이 경우는 그 반대잖아요. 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사람하고는 가깝게 지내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게 뭐냐면요, 일 차적으로는 그런 친구 때문에 내 평판도 나빠져요. 사실 가치관에 따라서 친구분이 하시는 일이 무조건 나쁜 짓이다 이러기는 어려운 게 그 상황에서 불법만 아닐 정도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것 때문에 직간접적으로 피해자가 나올 수 있는 일인데 그 이해충돌 지점이 자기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그런 점을 자기 경험에서 그치지 않고 자랑을 하고 동의를 구한다? 그 사람은 어떤 문제 앞에서 잠깐 자기 이익을 추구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런 사람은 일상생활에서도 민폐 캐릭터일 가능성이 많아요. 사람이 어떤 한 면으로만 민폐로 살지는 않거든요. 그 사람을 둘러싼 여러 관계에서 평판이 안 좋을 가능성이 커요. 직관적으로 말해서 동료들한테 최대한 피해를 주는 방법으로 육아휴직을 썼다? 회사에서 평판 최악일 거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하고 너무 가깝게 지내면 사람들은 사연자님도 그냥 같은 사람일 거라고 추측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요, 그 추측이 점점 사실이 되기 쉽다는 거예요. 사람은 정말 자기가 어울리는 사람들하고 닮게 돼 있어요. 지금 사연자님이 그런 도덕적인 부분이 거슬려서 마음이 불편하신 거잖아요. 그 불편감이 어디서 오냐면 인지부조화 때문이에요. 내 인식은 아, 그건 양아치 짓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친구 앞에서는 억지로 공감하거나 모른 척하거나 이렇게 행동하면 스트레스를 받는 게 인간 심리의 특징이에요. 이 상황을 인지부조화라고 하는데요. 멀쩡한 사람을 미치게 만들려면 인지부조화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드는 게 가장 효과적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우리 뇌는 어긋난 두 부분을 어떻게든 일치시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점점 저 친구 말이 맞아. 이런 식으로 그 친구한테 동조하는 쪽으로 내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연자님이 그 친구와 좀 분리되지 않으면 계속 불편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 친구와 똑같아지거나 둘 중 하나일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쪽으로 태도를 선택하실지 조금 더 쉬워질 것 같아요. 두 번째, 약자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 아이들이나 동물한테 함부로 하거나 서비스직 종사자분들한테 함부로 대하는 사람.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 좋게 봤던 사람이라도 마음이 훅 하고 멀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무리해서 좀 소외되고 기가 약한 친구가 있잖아요. 그런 친구를 편하다면서 막 대하는 사람들도 이제는 예전처럼 생각 없게 보게 되질 않더라고요. 그냥 막연하게 안 좋다 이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은 내가 약자가 된 상황에서 가장 잔혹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그냥 멀찍이서 지인으로 지내는 것까지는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런데 가까이 지내다 보면 내 약점이나 치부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데 그걸로 상처를 주는 경우를 종종 보게 돼요. 다른 경우긴 하지만 최근에 어떤 드라마에서 학교 폭력 당한 사람이 복수하는 내용이 나오는 걸 봤는데요. 성인이 돼서 그 가해자들끼리 어울리는 상황이 나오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약자를 괴롭히는 성향인 사람들인데 비슷한 수준인 사람들끼리 어울리니까 그 안에서도 서열이 생기죠. 그리고 그 서열을 인정하기 때문에 관계가 유지되기도 하고요. 서열 관계로만 유지되는 관계니까 배신도 밥 먹듯이 하는데 현실에서도 그런 면이 꽤 있어요. 약한 존재를 괴롭혀도 되는 존재로 인식하는 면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 관계가 건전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지금 나한테 잘해준다고 다가 아니에요. 세 번째, 나이 먹어서까지 욕이 입에 붙은 사람. 이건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의견이 갈릴 것 같긴 한데요. 저는 일단 저와 직접 소통하면서 저한테 의견을 묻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나이 들어서까지 욕을 일상적으로 하는 사람하고는 가깝게 지내지 말라고요. 이게 운전하다가 불쑥 욕이 튀어나온다든지 이런 거 말고요. 어린 학생들처럼 일상어를 욕설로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드라마나 영화를 현실적으로 만든다 할 때 대사에서 욕이 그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전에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아니지만 현실에서는 다들 친하면 저런가 보다. 내 주변에는 얌전한 애들만 있거나 아니면 나를 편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나 보다. 그래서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욕을 하는지 여기저기 알아보고 다닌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어, 실제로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어쩌다가 화가 나서 한마디 나오는 상황은 있어도 일상에서 그렇게 서로 말하는 집단이 생각보다 통상적이진 않았어요. 말이라는 게 그 사람의 격이잖아요. 어떤 사람이 나이 들어서까지 욕을 입에 달고 산다면 그걸 받아줄 사람만 주변에 두는 삶을 살고 있을 수 있어요. 반대 입장에서도 내가 욕하는 습관이 있다. 그러면 고치시면 좋겠는 게 그런 말 습관을 유지하면요. 그 말투에 어울리는 사람만 주변에 꼬여요. 네 번째, 부정적인 사람.
사실 가까운 사람 인생에 가장 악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사람들이 선의의 악마일 수가 있거든요. 이 말이 굉장히 모순적인데요. 결과적으로는 진짜 이래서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 가까운 사람이 사람도 착하고 나한테 잘해주기도 하는데 너무 부정적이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만큼 내 인생에 해가 되는 사람도 없어요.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고 뭐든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하고 가까이 지내면요. 정말 내 맘대로 안 되는 것밖에 없는 우울한 세상 속에서 살게 돼요. 이렇게 사는 게 예술하기에는 좋을 수도 있겠는데요. 건강한 마음으로 질 높은 삶은 살기는 어려워요. 사람이 생각보다 굉장히 약한 존재라서 주변 사람들 다들 다르게 생각하는데 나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잘 안 돼요. 그래서 세상의 좋은 면들을 보려고 애쓰는 사람들하고 어울려야 하는 거예요. 사람이 대놓고 나쁘거나 나를 함부로 대하면 멀어지기가 쉬워요. 근데 착해 보이는데 부정적인 사람들은요, 이게 어렵거든요. 왜냐면 딱히 악의가 없는 사람인데 성향이 부정적이라고 그 관계를 정리하거나 할 명분이 안 나오는 거예요. 나 자신이 그런 생각이 드는데 죄책감이 들 수도 있어요. 사실은 이런 사람이 가족일 때 가장 피해가 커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특히나 마음의 거리를 두는 것, 저 사람과는 가치관을 달리하겠다는 마음을 분명히 해야 할 것 같아요. 꼭 너하고 인연 끊겠어. 이게 아니라 내 인생의 인연들 중에서 가장 얕게 소통하는 먼 순위로 놓는 거죠. 어떤 분들은 저 사람 가치관을 내가 바꿔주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하는데요. 그건 본인의 의지가 있지 않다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원래 부정의 정서가 긍정의 정서보다 훨씬 전염성이 높아서 잠식되기가 더 쉽거든요. 만약 정말 소중한 누군가를 변화시키고 싶으면 이런 방법을 권하고 싶어요. 정서적으로 좀 멀리하면서 내가 긍정적인 힘이 더 센 사람이 돼서 돌아오는 거예요. 그때 긍정의 힘으로 이룬 실질적인 것들을 갖고 돌아오면 더 좋아요. 전에 없던 경제적 안정을 이루었다든지 꿈을 이루었다든지 더 건강해졌다든지 그건 일종의 증거가 되어서 상대를 설득하는 근거가 되기도 하고요. 내 확신을 버티게 해줄 지지대가 되어주기도 하거든요. 오늘은 내 인생에서 반드시 멀어져야 할 사람 유형, 나도 모르게 내 인생에 피해를 줄 수 있을 사람 유형과 그 대처법을 알아봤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도덕관념이 일반적이지 않은 사람. 두 번째, 약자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 세 번째, 나이 먹어서까지 욕이 입에 붙은 사람. 네 번째, 부정적인 사람. 이런 면에서 애매하게 생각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시면 좋겠어요. 저와 더 깊은 소통을 원하시면 네이버 카페 어른성장학교로 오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여기서 만나요. 기다릴게요.